비스고. 아, 재미나 눈치 좀 키우자.
아, 얘가 찍어버렸네.
개새끼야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어?
아, 이거 못 막는데.
어?
와, 뭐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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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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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막았어, 막았어. 막았어, 막았어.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아, 안 건드려, 안 건드려. 아! 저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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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뭐 하는 거야.
야.
아, 레전드다.
어.
막았다.
야, 모두가 얼음.
야, 이거 쳐봐, 쳐봐.
야, 모두가 얼음이 됐어, 방금.
나이스.
와, 쓰러지지 않아. 나오면 간지인데.
야, 이 랄빵.
아, 그거 따로 넣고 싶네.
발리슛. 영상의 효과로 해줘.
<laughs>
주문 CTO 해줘, CTO. 잔디기.
아래.
사람 막아, 사람 막아. 새끼들. 나이스.
뭐야. 상대 트롤 하나 있다.
어?
이렇게.
아이까. 아!
나이스.
아! 야, 이 미친 거 아니야? 이연속 골대? 쟤네 가운데 있어?
아!
아! 아!
아이고.
뭐야, 골각이었네. 어디 갔냐고.
오는 줄 몰랐어.
됐어. 됐어.
아이, 안 들어가네.
됐어.
살리긴 했는데.
야!
나이스.
네.
살리긴 했어. 발리슛 각 잡아볼게. 벽들이.
안
나이스.
아, 까비.
돼. 아씨, 유슈팅만 몇 개야, 짜증나게.
막았어.
나이스.
튕겨냈어.
사람 막는 중. 되나?
됐다.
나이스, 나이스. 아, 심리전 좋았다.
아이고.
가운데 대기 중. 응?
어, 아이고.
한 번 더! 한 번 더!
얘가 건드리면 대체.
됐다. 어? 됐다! 아! 씨. 야, 이 개, 이런 미친, 씨. 어? 또 결계. 아니, 버그야, 이거.
아, 뭐해.
아, 드리프트를 써, 드리프트를.
막 장미 모양으로 돌다가 막 그런 게 있는데 지금 그것처럼 안
됐어. 야.
아!
부딪히네 계속.
아니, 버그 같아. 아, 날 쳤어, 누가 또.
됐어, 막지마! 막지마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아우, 속 시원해.
아니, 씨. 누가 나 쳤어.
나 날라갔어, 나 심지어. 맞고, 아, 나 진짜. 환장하겠네.
아, 진짜 답답해 죽을 뻔했어.
아, 몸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니까.
아, 웃기다니까.
공중으로 뛰어와, 그냥.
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 아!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어떡해. 내가 찾게.
응? 응? 들어갔는데?
아이고.
아, 한 번 받아줘.
아이고, 왜 이렇게 높게 튀냐?
아, 안 되네.
오케이.
아, 씨.
미치겠다, 진짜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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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지금 미치겠네. 비껴치기.
어? 설마? 쟤 뭐해, 저거?
뭐 부상 후유증마다 후유증 마냥 그냥 0점 조절이 안 되네.
됐다, 됐다. 됐다. 어?
됐어, 살렸으니까 이거 슛.
아니, 그냥 버그 같은데?
이거 내가 해볼게. 이거 됐다. 이건 진짜 된다.
저 새끼야, 소리 어, 됐다, 됐다. 이거 제발. <laughs>
어, <laughs>
벽궁, 벽궁. 아이고.
아니, 버그라고.
얘네 이렇게 쉽게 하네. 아.
나이스.
나왔어. 와, 이거 지대로 꽂혔다.
너무 할만한데? 나이스.
야, 국악인데 이게 다 됐어. 패스부터 슛까지.
아, 진짜 지대로 꽂혔다. 아.